오늘 말씀에 저울추를 두 개 두지 말라, 되를 두 개 두지 말라, 큰 것과 작은 것으로 사람을 속이지 말라. 어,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비겁하게 살지 말라. 그 장사에 대한 이야기처럼 들려질 수 있습니다. 그 장사꾼과 기업가의 차이가 뭘까? 장사와 기업의 차이가 뭘까 했을 때 장사꾼들은 그런 생각을 별로 하지 않습니다. 이제 기업가들이 장사꾼 되지 않으려고, 자기는 기업가가 되려고 장사꾼과 기업가의 차이를 얘기하는데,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장사하는 사람과 기업하는 사람의 차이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직원의 능력이 나보다 나은 사람이 있으면 기업가래요. 장사하는 사람은 사장이 일을 제일 잘한대요. 그건 장사꾼이래요. 기업가는 자기보다 훨씬 능력이 많은 사람을 직원으로 데리고 있는 사람이 기업가다. 두 번째, 장사꾼과 기업가의 차이는 경쟁자가 옆에 보이면 장사꾼이고 내 옆에 없으면 기업가라는 거예요. 그 옆집하고 싸워서 이기려고 하면 장사꾼이고 보이지 않는 사람과 경쟁하면 기업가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세 번째, 장사꾼은 노동력으로 돈 버는 거고 기업가는 그렇게 돈 버는 게 아니라, 장사꾼은 자기가 일한 만큼 버는 거죠. 근데 기업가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하나 더 얘기하시는데, 자기가 그 장사든 기업이든 이걸 전체로 팔 수 있으면 기업이고 못 파면 장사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이걸 물려받지 않겠다 했을 때 이걸 다 팔 수 있으면 기업이고 이걸 팔지 못하면 장사꾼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은 이제 기업하는 사람의 마인드고 손님이고 고객된 입장에서 큰 기업이건 작은 장사꾼이건 제가 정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비겁하게 하면 장사꾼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말씀에 온전하고 공정하게, 이게 온전한 것은 정확하고 공정한 건 정직한 거거든요. 아무리 큰 기업이라도 고객을 속이면 그건 나는 장사꾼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장사를 하더라도 저는 정직하게 일하시는 분이라면 저울추가 두 개가 없고 대가 두 개가 없고 큰 것과 작은 것으로 속이지 않고 비겁하게 하지 않으면, 저는 우리 동네 그런 장사하시는 분들만 계신다면 그건 기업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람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비겁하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비겁하게 사는 게, 살지 않는 게 쉽지 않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가 비겁하게 살 수밖에 없을까? 이 장사꾼과 얘기한다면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비겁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무언가 선택할 때 더 많은 이익을 얻지 않는다는 것은 손해를 보는 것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계속 얘기하는 게, 성도는 손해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손해볼 줄 모르면 사람이 비겁해집니다. 무조건 비겁해집니다. 손해볼 줄 알아야지 정직하게 살 수 있고 정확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비겁하게 살지 않은 또 한 가지의 방법은 큰 것과 작은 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작은 거 손해보고 큰 거 우리가 붙잡아야 되거든요. 큰 거 잡기 위해서 작은 거는 손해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비겁해지는 가장 큰 이유가 이걸 구분을 못해요. 몹시 작은 건데 그게 큰 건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비겁해지는 거예요. 제가 너무 이렇게 추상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한번 오늘 마음의 여유가 있고 생각할 틈이 생기면 내가 어느 부분에서 어떤 관계에서 비겁하게 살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 가지 떠오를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원하시는 건 비겁하게 살지 말아라 입니다. 어, 이게 또 비겁한 것과 또 한 가지의 이 다른 비유로 생각해 본다면 두 가지의 추가 있다는 걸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해보니까 어, 우리가 상대방에 따라 다른 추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추가 두 개라는 건 어떤 사람이 왔을 땐 이걸 내놓고 어떤 사람이 왔을 땐 저걸 내놓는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에 따라 생각하고 판단하는 기준이 달라지면 안 된다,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아, 저는 무조건 이런 것 같아요. 기준이 달라지더라고요. 똑같은 잘못을 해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용서 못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똑같은 걸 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아, 그걸 해주는 게 너무 좋고 어떤 사람은 똑같은 걸 했는데 그걸 뭘이라고 생각하는 제가 보여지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런 비유가 맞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가정에서 아내가 나를 위해서 무언가 해주잖아요. 이걸 할 때마다 당연하게 여길 때가 너무 많거든요. 밖에서 누군가가 그렇게 대접을 해주면 얼마나 내가 고마워했겠어요. 근데 가족에 대해서는 저울추가 다르더라고요. 뭐 가정 밖에서도 마찬가지죠. 그 생각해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관계를 할 때 저울추를 두 개 가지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지노선이 뭐냐면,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좋아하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내가 호감을 갖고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잘해주면 좋아하는 거고, 미워하는 사람이 똑같이 해줘도 별로 안 좋아하는 거예요. 뭐 그런 건 어쩔 수 없지만 정죄하는 것은 기준이 달라야 되지 않냐, 똑같아야 되지 않냐. 그러니까 이 마지노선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을 대할 때 다른 기준으로 대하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 번째, 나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추가 다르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괜찮고 다른 사람은 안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제가 이제 부교역자로 오래 사역하다가 이제 담임이 돼서 이렇게 지내보니까 아, 이게 기준이 달라지더라고요. 사람이 달라지면 이 저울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는 게 아닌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나를 생각할 때 기준이 달라지면 안 됩니다. 근데 무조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심하자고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얼마나 심하게 얘기했어요. 야, 네 눈곱이나 떼라는 거예요. 네 눈에 티나 떼라는 거예요. 응. 넌 더 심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눈곱, 너는 들보가 있다, 야. 근데 왜 그러냐? 기준이 달라서 그런 거예요. 나는 괜찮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늘 그렇게 살아요, 우리가요. 못 지켜요. 그래도 안 되지만 이 말씀을 오늘 주셨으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나를 판단하는 기준이 같은지 다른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래서 기준을 같이 하기는 정말 우리가 해보니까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판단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지금까지 한 이야기하고 조금 다른데, 하나님께서 저울추를 두 개 두지 말라 그랬을 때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에게도 저울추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도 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정하시거든요. 정확하시거든요. 똑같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다시 이렇게 생각이 깊이 간 것이 뭐냐면, 우리 하나님이 무게를 재시는데 어떻게 무게를 잴까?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무겁게 느껴지는 건 뭘까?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이런 거 찬양 불렀거든요. 구원받을 때는 우리의 돈에는 무게가 없다는 거예요. 이 저울추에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 그것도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 구원받을 때는 그게 무게가 하나도 안 느껴지는 거예요. 착한 일 했다, 그것도 안 느껴지는 거예요. 힘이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십자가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이렇게 되로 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무게에 따라 주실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잘한 거에 따라 무게 부어주실 거 아니에요. 뭐가 무거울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여러분 뭐가 무거울 것 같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 앞에서도 비겁하게 되고 잘못할 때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무겁게 여기는 것은 내려놓지 말자고요. 가볍게 여기는 건 다 놔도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무겁게 느껴지는 건 우리가 이걸 지켜야지 우리가 복을 받고 내 가정이 복을 받고 내 하는 일이 형통하고 그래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재는데 진짜 무겁게 느껴지는 건 싹 버리고 가벼운 거, 무게도 안 나간 것만 붙잡고 있으면 무슨 수로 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에게 무거운 건 뭘까요? 새벽 예배 나오시는 복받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제일 무게가 나가는 건 이 새벽 제단이겠죠. 이거 내려놓지 말라고요. 이게 진짜 무거운 건데. 기도하며 사는 것만큼 무거운 게 어디 있어요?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놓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놓지 말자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옷 입혀주셨는데, 새벽에 기도하는 은혜의 옷을 입혀주셨는데, 이게 제일 값비싼 건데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하나님 신경도 안 쓰는 내복이나 벗어 던지고 그러지 말라고요. 이게 제일 비싼 거예요. 이게. 이게 제일 귀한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여기서 어렵고 저기서 어렵고 이것 때문에 힘들고 그래도 제일 비싼 건 벗으면 안 되죠. 집에 강도가 들어왔을 때, 아니 집에 도둑놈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 아 이거 훔쳐갔는지 달려가는 거, 그게 뭐냐? 그게 새벽 예배죠. 내 거 다 훔쳐가도 기도하는 마음만 뺏어가지 않으면 나는 제일 무거운 것 같고 제일 값진 것 같고 있으니까 승리한 거예요. 이 멍청한 도도가 야, 그거 다 가져가라. 너 갖고 싶냐? 다 가져가라. 좋아 보이냐? 다 가져가라. 나는 기도하며 살 것이다. 이게 나한테 제일 귀하다. 그러면 복 받는 거죠. 복 안 받겠습니까? 복 받는 거죠. 세상 사람들, 아, 저렇게 화려하게 사는 것, 막 즐겁게 사는 것, 이게 제일 무게 있어 보이고 가치 있어 보여서 막 달려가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그냥 불면 훅 날아가는 거예요. 기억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무겁게 입고 왔던 이 옷을, 기도의 옷을 끝까지 지켜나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저는 하나님이 주신, 어려서부터 주신 옷 중에 하나가 저는 교회예요. 뭐 기도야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산에서도 할 수 있는데, 제게 있어서 제일 하나님이 주신 무거운 거는 교회예요. 그래서 저는 다 버려도 교회는 못 버리는 거예요. 학교 안 갈 수 있는 거예요. 친구 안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세상 즐거움 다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교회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당해도 교회 오면 돼요. 저는 그러면 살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복 주세요. 가정에서 좋은 남편, 좋은 아빠 되고 싶은데 안 될 때 있잖아요. 인간관계 맺는데 친구하고 잘 지내고 싶은데 안 될 때 있잖아요. 세상살이 누군가에게도 훌륭하고 싶은데 저는 못할 때 많거든요. 근데 저는 하나님 앞에는 그런 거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못할 때 교회 오면 돼요. 이게 제일 무거운 거예요.
하나님이 나머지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나쁘게 살려고 하진 않잖아요. 잘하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복 주시면 되거든요. 아니, 하나님 앞에 무거운 걸 드려야지 복을 받지. 저울추를 무겁게 해야지. 세상에서 막 열심히 해도 이십사 시간 달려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막 밤새도록 공부해도 하나님 보시기에 무겁지 않아요. 막 재밌게 놀아주고 사이좋게 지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겁지 않아요. 그러나 내가 모든 건 내려놓고 아버지 앞에 와서 이렇게 앉아 있으면 그게 무거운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는데 여러분 새벽 예배 와서 졸아도 되고 기도가 안 돼도 돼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이 예배당이 저울추 같은 거예요. 여기 앉으면 무게가 내려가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제가 잘할 수 있는 건 여기 와서 앉아 있는 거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해와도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니까. 언제가 제일 무겁냐? 새벽 예배 때 앉아 있으면 제일 무겁고 빈 예배당에 혼자 있으면 제일 무거운 거예요. 그냥 무조건 무거워요. 살아봐요, 진짜요. 여러분이 빈 예배당에 앉아서 일 년만 지내봐요. 그게 얼마나 무거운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공황장애 걸려가지고 죽을 것 같은 아저씨가 살고 싶어서 교회 찾아왔는데 젊은 전도사인 저한테 와서 어떻게 하면 내가 살 수 있겠냐고. 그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명성교회에 있을 텐데 저희 교회는 다행히 아저씨를 위해서 새벽 예배를 네 번을 드리고 있다고. 시간 맞춰서 아무 때나 와셔서 앉아 계시면 공황장애 나을 거라고 내가 그랬거든요. 그 아저씨가 일 부 와가서 앉았다가 이 부도 앉아있고 삼 부도 앉아있고 사 부도 앉아있었어요. 그리고 일주일 지난 다음에 저한테 찾아와서 말씀하시기를 저 공황장애 나았다고. 이 무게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찬송을 할 수 있겠어요? 뭘 할 수 있겠어요? 여기 앉아만 있어도 돼요. 여러분, 밖에서 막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엔 그거 가벼워요. 이 자리가 무거워요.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겁게 느껴지는 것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아니 우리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계속 무거운 걸 올려드려서 나와 내 후손이 하늘의 복을 끝까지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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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도와주시옵소서.